저번에 서쪽을 갔다 와서 이제 오늘은 북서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했거든요. 메인 도로보다는 시골 쪽 도로를 달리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어제 오프로드 타이어로 교환을 했거든요. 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미 수차례 범블비를 타고 다녔지만 아직도 손에 익지 않는 수동 오토바이. 한 번씩 이렇게 시동을 꺼뜨리곤 합니다.
와, 또 1단이 아니야? 아, on-road용 타이어랑 확실히 다르네요. 진동이 손이든 발이든 엉덩이든 훨씬 심하게 와요.
On-road에서 오프로드 타이어로 바꾸었더니 확실히 소음, 진동 너무 심하게 느껴져 승차감이 안 좋습니다.
<laughs>
대신 시골 도로처럼 비포장 길을 다닐 때는 오프로드 타이어가 훨씬 좋죠.
네.
첫 번째 목적지인 끄발스피은에 도착했습니다.
아, 너무 비싼데?
그런데 앙코르와트 티켓이 있어야 입장이 가능했습니다.
아, 앙코르와트 티켓이 있어야 되는구나.
덕분에 주차비만 날렸네요. 미련 없이 떠나 두 번째 목적지로 향해 봅니다. 캄보디아의 하늘은 역시 너무 예쁩니다. 지나가다가 시골 마을에 아이들이 보여 잠시 멈춰 요술풍선을 만들어주려고 합니다.
이러면 말이 통하겠지?
찍고 있는 고프로 사용이 미숙해서 화면을 제대로 못 잡았네요.
오케이.
그래도 풍선 받는 아이들은 너무나 좋아합니다. 구글맵에 호수가 보여서 찾아왔습니다. 안롱뱅에 있는 호수인데 구글 지도에 이름은 나오지 않네요.
이름은 알롱뱅인데 이름이 없네요, 딱히. 인공호수다 보니까 이 물이 깨끗하지가 않아요. 피부 약한 사람은 알레르기 같은 게 올라온다 하더라고요. 수영을 하고 싶으면 폭포에서 하고 강에서 하고 호수나 고여있는 물에서 나오는 이런 것들에서 하지 말라 하더라고요. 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표 받는 사람이 없어서 좋네요.
옛날 캄보디아에서는 킬링필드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1960, 70년대 크메르 루주 정권의 대량 학살이 일어난 것인데요.
view는 좋은데.
크메르 루주의 도살자라는 별명으로 유명한 타목이 살았던 집이 바로 이곳입니다.
크메르루즈 때 도살자라 부리던 사람이 타목이었구나. 근데 사진에는 막 여기서 이 사진이 엄청 많은데 지금 다 떼버린 것 같아. 박카스 한 잔 먹고 출발할 겁니다.
확실히 오프로드 타이어로 바꾸길 잘했네요.
시골 치고 에어컨 진짜 빵빵하게 나오고 냉장고도 있고 화장실도 이렇게 좋습니다. 15불이면 18,000원이네. 여기 딱 두 명이 자야 되는데 그래야지 9,000원 9,000원 해야 좋은 건데.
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숙소 근처 식당으로 왔습니다.
Could I eat some 미차 or 바이차?
Bacha. Bacha Micha.
아, 미차, 미차. <laughs> 야, bye.
But.
이게 자스민 차예요. 따라서 드시면 됩니다. 미차입니다, 미차. 고수도 들어갔겠지?
식사를 하는데 여행하는 캄보디아인이 친근하게 다가오네요.
Indian bike. India. 바자즈.
이런저런 여행 이야기를 하다가 친해졌습니다.
어? But I have.
방수가 되는 힙색도 선물로 주네요.
아. 와. 아, waterproof. 아.
가게 주인집 아이들이 보여서 풍선도 선물로 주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.
<laughs> What's what?
The next day.
그동안 고프로를 목에 걸고 촬영했는데 이번엔 오토바이에 놓고 한번 찍어볼게요. 막상 찍어보니 볼 게 너무 없네요. 아침 식사로 국수집에 왔습니다.
아.
사장님이 밝은 표정으로 맞이해 주시네요.
Hello. <laughs> 아, can I some 바이차?
បាយឆា អត់មាន មានតែគុយទាវ
응. 아, 그 국수밖에 안 돼.
បាយឆាឯនោះមានតែនេះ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거 주세요, 저거. <laughs> 동남아 왔으니까 무조건 고수 먹는데, 와, 내장들, 와, 이 돼지 등뼈, 간, 아, 돼지 냄새만 안 나면 돼. 돼지 잡내만 안 나면 돼.
그냥 먹기는 힘들어서 다양한 조미료와 볶은 고추를 넣어 먹습니다.
고추장. 이렇게 먹으면 좀 더 <laughs> 먹을만해요. 와, 얼큰하게 몇 개 바뀌었다. 와, 한국 스타일이다, 한국 스타일. 오늘 아침은 여기까지만. 다음에 다르게 또 도전해봐야겠어요. 고수만 없었어도 좀 먹겠는데 먹을수록 고수가 점점 진하게 우러나와요. 나한테 부딪히지 마! 잠자리 두 마리가 저한테, 와, 씨!
둘째 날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일단 입장료가 있다 했는데, Hello. <laughs>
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서로 돕고 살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.
មក ពីរនេះឯងទៅនោះ ហ៎ថត តែឯង ឯងទៅនោះហ៎។
바람에 침식되고 깎이고 하는 거 태국이랑 똑같다. 이렇게 모래 있는 것도 그렇고. 아, 근데 진짜 어디 가나 관광객 나밖에 없어. 씨. 아, 진짜 이런 경우도 처음이다 진짜. 오, 오, 미끄러. 감상만 해야 돼요. 만지는 건 아니죠. 와, 문이랑 이런 게
한국에서 볼 수 없는 풍경 보는 맛에 해외여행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
신기하다, 신기해. 이야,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남아있지? 바람에 쓸려 나갈 것 같은데. 동그라미 있네, 이거 하나. 금가 있는 거 보니까 언젠가 무너질 것 같은데.
우와, 오, 너무 미끄러. 와,
이곳저곳 은은하게 볼거리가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.
이런데 아직, 오씨, 동굴이 이래 만들어지는 건가요?
돌탑이 보여 잠시 멈춰봅니다.
요거는 저 여행 잘하게 해주시고, 요거는 전세계 코로나가 빨리 끝나게 해주시고, 하나는 제가 아는 모든 분들이 행복하면 좋겠습니다.
입구에서 봤던 아주머니 가게에서 물 한 잔 사먹고 귀여운 아이들이 보여 풍선을 만들어 주기로 합니다. 이럴 때 정말 풍선 배워두길 잘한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. 요거 하나에 아이들 마음을 다 뺏을 수 있죠.
<laughs>
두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바이, 모이, 보이, 비, 바이, 보이, 비, 바이. 뭔? 뭔? 뭔?
말이 안 통할 땐 번역기를 쓰면 됩니다.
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이쪽이 보이길래 한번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데이터가 없어서 정보를 좀 볼라 했는데 하나도 없어요. 방문한 사람이 두 사람, 별점 5점을, 둘 다 5점을 줬길래 한번 와봤습니다. 역시나 여기도 관광객은 저 혼자뿐입니다. <laughs> 끝이 안 보여. 야, 이거 완전 산 타는 거네. 아. <laughs>
아무리 올라가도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. 한참을 올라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
우와, 이거지, 이거. <laughs> 그래. 이야, 보이시죠? 와, 뷰가 군인들이 쓰는 초소 같은 건가? 근데 여기를, 아, 저기가 태국 국경이라서. 이것도 유적이겠네, 이 돌도.
곳곳에 유적처럼 보이는 돌도 많고 하면 안 되는 낙서도 많네요.
아이, 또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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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누가 남겨놨어, 또 이렇게.
가다 보니 어느새 현지인들이 접근을 합니다.
នេះមក មើលដល់ទី មើលបើ
살짝 무섭습니다.
<laughs>
ចាំជុំគ្នាទាំងអស់គ្នាបង មួយពីររាប់
응?
아무래도 가이드 해주고 팁을 바라는 것 같습니다.
សង គុណស៊ីគុណ
역시 무섭습니다.
응?
ស៊ីគុណរាប់
<laughs> 쏘리. 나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.
ញ៉ាផ្លូវយើងទៅឡើយ
이것도 추억이니 한번 믿고 따라가 봅니다.
진짜 총이 있어. <laughs> 어우씨, 지뢰밭이래.
ក្របនេះ
마인? 오.
무서운 것들을 지나 또 다른 절경에 도착했습니다.
와. <laughs>
យកឃើញហើយ
នេះស្អាត
현지 가이드 덕에 멋진 구경하고 갑니다.
아, 좋긴 좋다.
그냥 가기 아쉬우니 가이드분들 단체 사진 한 컷 남겨봅니다.
1, 2, 3.
팁만 주기 아쉬워서 가지고 있는 포토 프린터로 찍었던
마신.
마신?
사진을 인화해 주기로 합니다.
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
សុខសប្បាយ
사진을 보고 너무 좋아해서 몇 장 더 뽑아줍니다. 근데 저분
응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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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
<laughs> 안 돼!
이런 씨. 여행지 마무리는 항상 아이들에게 풍선을 주고 있네요. 금방 소문이 나서 인근 아이들이 하나 둘씩 모여듭니다. 리액션 너무 좋네요. 풍선 만들어주는 맛이 납니다. 이번 여행기는 여기서 끝!